어서오세요. 트레이더T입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어, 저녁 여섯 시 조금 넘었어요. 아, 시작하기 앞서 영상에서 언급하는 모든 견해는 제 개인의 견해이므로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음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간단하게 리뷰를 좀 해보자면, 음, 뭐 영상에서도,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고, 어, 텔레그램에서도 제가 말을 했어요. 계속 나는 롱 본다. 계속 롱 본다. 영상 올리고 난 뒤에. 음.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관점 공유한 대로 저는 매매를 했는데, 음, 짧게 짧게 손절도 두 번인가 했거든요. 음, 이렇게 막 올리면서, 어, 텔레그램에 어떤 시나리오가 가능할지 그런 걸 공유를 좀 했었는데, 음, 와이파가 여기가 연장이 쭉 나오는데 이 연장이 이쯤에서였나? 어, 이쯤에서 끝나고 올라갈 줄 알았어. 근데 계속 연장, 연장, 연장. 이게 오 분봉 보면은 이십일. 아, 이쯤 여기였죠, 여기? 여기였는데 여기서 계속 갔다가 어, 이렇게 올리는구나 해서 여기서 롱 잡았는데 털리고, 아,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빼고 올리는구나 했는데 여기서, 여기서 롱, 여긴가? 여기서 저점 깨자마자 롱 탔는데 다시 내려와서 또 본절 나가고, 이게 짧은 손절이 좀 나가는데 여기서 손절이 나가고 난 뒤에 음, 계속 저는 이런 식으로 diagonal 형태로 롱 물량을 헌팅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당시에. 음, C파 마지막 자체가 ending diagonal 나와서. 근데 C파 연장으로 보기에 너무, 너무 여기서, 어, 여기서 너무 과하게 빠지는 거야, 과하게. 음, 그래서 아, 여기는 좀 더 지켜보고 매매를 해야, 해야겠다. 어, 해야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파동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을 때는 여러분들 기본을 봐야 돼요. 그래서, 어, 텔레그램에서 공유를 했던 게, 어, 보자. 일단 공유했던 게 아까 그 봤던 여기 와이파가 그 더 나오는 것 같고, 더, 좀 더 나오는 것 같고, 만약에 파동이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파동이 내려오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직전 고점을 갱신하는 이런 변곡이 나오면, 음, 그러면은 그런 모습을 먼저 체크하고 그 다음 매매를 하자 였거든요. 어, 여기 최소한 마지막 파동 예상하는 부분 직전 고점을 갱신하는 모습이 나오는 체크하고 다시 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어, 이런 걸 얘기를 좀 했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이큐, 어, 이십일 일 날 아이큐를 올렸어요. 칠 점 칠일 정도 짧죠. 손절 매우 짧게 잡고 단타 쳐도 괜찮다. 어, 슈팅 나오면 팔아라 했는데, 어, 막 슈팅이 나왔어 이때. 어, 아이큐? <clears throat> 어우, 더러운 거 봐. 이십일 일 몇 시였냐? 이십일 일 열 시. 이십일 일 열 시. 어, 여기네, 여기. 아홉 시, 열 시, 여기. 팔 점 한 영 몇이었거든? 암튼, 아, 봅시다. 여기서, 여기서 제가 올렸고, 그 뒤에 슈팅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어마어마하게 나왔어. 이게, 아, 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대충 이십 퍼센트? 어, 정도 강하게 슈팅이 나왔는데 단타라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천만 원 단타 쳤더라도 끝까지 먹으면 이백이지만 끝까지 못 먹었겠지. 저는 솔직히 말해서 말하고 이때 말하고 팔 점, 팔 점 사? 팔 점 사였나? 이때 팔았을 거예요. 이때. 이때가 아니지. 여기 좀 밑에 한 여기 정도? 팔 점 사쯤에서 팔 점 사삼인가? 팔 점 사삼? 팔았거든요. 어, 팔았는데 조정 받길래 역시 슈팅이 파는 거다. 단타잖아 했는데 이게 쭉 제대로 된 슈팅이 한 번 더 남았었죠. 뭐 좀 배가 아팠지만 어, <laughs> 어쨌든, 음, 뭐 짧은 시간에, 그죠? 사자마자 바로 짧은 시간에 수익을 잘 봤으니까, 어, 꽤 많이 났거든요. 수익 자체는. 왜냐하면 리스크를 짧게 잡았기 때문에. 그래서 된 거고, 음, 그저께 새벽쯤에, 그저께 새벽쯤에 제가, 어, 보자. 어, 그저께 새벽에, 새벽 네 시에 이십칠 점 이 중요한 자리다. 음. 그래서 이런 주르륵, 그리고 이십칠 점 이 아래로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 그 아래 좀, 어, 조심해야 될 구간? 이런 것들 좀, 뭐야 이거. 어, 조심해야 될 구간들 체크를 좀 했어요. 보면은 여기거든요. 이십칠 점 이. 어, 지금 이칠이육육이잖아. 그러니까 이십칠 점 이 이 자리야, 이 자리. 음. 그래서 보면은 얘가 십오 분 차트로 볼까? 어.
얘가 여기 쭉 내려올 때 중요한 자리라고 했어. 새벽에, 새벽 네 시였나? 네 시였죠. 새벽 네 시. 이때 내려오자마자 이때 여기 중요한 자리다. 여기 중요한 자리다. 지지 받더니 한번 올라가고 한 번 더 올라갔죠. 지, 지울게요 이거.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여기까지 텔레그램에 공유를 했었고, 어, 일단 여기까지 얘기하고 바로 이어서 갈게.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했던 요지는, 지난 영상에서 말했던 요지는 결국에 음, 여기였죠. 여기가 이렇게, 원래는 여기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봤는데 삼각형보다는 이렇게 어, 러닝 플랫이 나온 것 같다. 음. 그래서 이 뒤로 쭉쭉쭉 봤을 때는 영상 찍었을 때 이, 이쯤이었어요. 저번 영상 찍었을 때 이쯤이었는데 <clears throat> 이 자리에서는 결국에는 상승할 경우의 수가 더 많고 확률도 높고 손익비도 좋다. 이거였어요. 음, 이거였어. 그 당시에 여기서 좀 더 빠질 수 있다. 왜냐면 플랫이 이런 식으로 시작점을 더 깨고 갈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다 언급했었죠. 이렇게 갈지 아니면은 이렇게 갈지. 플랫인데 이 보통은 여기 저점을, A 저점을 깨지 않고 올라가는 경우, 이 경우 상당히 많으니까 이렇게 갈지 어떻게 갈지 모르는 거니까, 아니면 여기서 삼각형이 나올지 이걸 모른다 했죠. 하지만 모든 경우의 수를 따졌을 때는 롱을 보는 게 합리적이다. 손익비도 좋고 확률도 높으니까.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여기서 러닝 플랫으로 보는 게 합리적이고, 이후에 W 지워 지워 지우고 깔끔하게 하자. 여기서 W running flat 나와서 X, Y파가 이렇게 가거나 뭐 어떻게 가겠죠? 이 Y파가 이후에 나오는 이 Y파의 흐름을 우리는 이 자리에서부터 분석을 해야 되는데, Y파는 어, 이 앞에 파동 그리고 중간에 X파 나오고 난 뒤에 여기 Y파가 나올 수 있는 거는 플랫이 나오거나, 그죠? 아니면은 플랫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삼각형이 나와야 된다. 어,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하고, 첫 파동은 여기서 첫 파동은 에이비씨 나왔죠. <clears throat> 이후 더블유, X, Y 이렇게 떨어지면서 뭐 플랫이든 삼각형이든 곧 상승이 나온다라고 본 관점이었는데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체크했었잖아요. 이제는 좀 줄어들었거든요. 봅시다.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 이십칠 점 이 이 자리를 지지받으면서 음, 지지받으면서 이렇게 시간을, 시간을 좀 끌었잖아요. 이렇게 옆으로 횡보를 좀 했잖아요. 그래서 아 지금 좀 확대해서 볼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요게 하나의 조정파동이었고, 조정파동이 여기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어, 이 조정파동이 끝났다. 즉 W, X, Y파가 여기서 끝났구나. 어, 한 파동이 끝났다. 그러면 즉 하나, 한 파동이 여기서 끝났죠. 이 한 파동 나오고 그리고 또 한 파동 나왔어. 그럼 마지막 더블유 엑스 와이파가 나오던 아니면은 더블유 엑스 여기서도 또 삼각형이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이 나올 수 있죠. 여기서 삼각형이 이렇게 또 나올 수 있어. 근데 삼각형이 나온다라고 하면 상승을 해야 되는 자리고, 그죠? <clears throat> 음, 암튼 잠깐만, 뭔 얘기하려 했지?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순서가 좀 헷갈리네. 어, 그래서 여기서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지금 그 다음 파동이 진행 중인 건데, 진행 중인 건데 보면 이걸 만약에 플랫으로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면 어쨌든 이 파동, 이 내려오는 파동이 이 A파 시작점을 깨긴 했어요. 어, 아래 이탈을 하긴 했거든. 넘긴 했어. 그 말은 불규칙 플랫으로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고, 그러면은 C파 나오겠죠? C파 나오는데 만약에 이게 일반 형태의 이런 식으로 이 처음에 시작점, 플랫 시작점을 살짝 깨고 올라가는 이거는 어, 이러한 형태의 불규칙이면 보통 C파는 이 B파의 시작점을 넘기거든요. 조금이라도 단 일 달러라도 넘겨야 돼요. 어, 그러니까 최소한 이만큼은 상승한 가능성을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그리고, 그리고 또 뭐 있었지? 음, 아, 그게 아니고 만약에 지금 이게 삼각형이 나오는 거다. 삼각형이 나오는 거다. 라면, 라면, 음, 저는 가능성이, 이 삼각형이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가, 자, W, 그리고 X 나왔죠? 여기까지. 아, 그림이 좀 이상하네. W, X 나왔죠? Y파에서는 더블유엑스와이, 어, 더블유엑스와이, 이 Y에서는, 음, 삼각, 삼각형이 많이 나와요. 파동이 종결될 때, 종결 파동에서 많이 나오고, 특히 Y파의 Y파, Y파의 Y파에서는 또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가 더블유엑스 여기까지 나왔죠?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음, 이게 플랫이든 삼각형이든 일단 당분간은, 당분간은 상방이란 말이야. 관점이. 음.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단정 짓지 말고 둘 다 열어놓자고. 어, 둘 다 열어놓고 상방을, 어, 중점적으로 베팅을 하자. 이 말이에요. 오케이? 이게 만약에 삼각형이면 보통, 보통 나왔죠? 그럼 이, 이 아래 이 나온 파동에, 어, 이 B파에 보통은 육십일 점 팔, 육십일 점 팔, 육일팔. 음, 보통 이전 파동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되돌리는 파동이 나오거든요. 보편적으로. 어, 딱딱 맞진 않는데 대충 이 정도 나오고, 그리고 또 삼각형에서는 여러분, 음, 보통은 삼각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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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이 나온다 쳐. 그랬을 때 이 삼각형이 이 부속 파동들 있죠. 이 부속 파동들에서는 이런 식으로 플랫이, 아이고, 이런 식, 이렇게 플랫이 C파가 연장되는 플랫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 삼각형 내부 파동으로 형태가 이런 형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자리 같은 데서 충분히 이렇게 C가 연장되는 파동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어, 이 가능성을 열어놓고 봐야 된다. C가 연장되는 플랫이 지금 자리에서 나올 수 있다. 이게 삼각형이 나오는 거라면. 오케이? 이거 좀 생각을 해야 되고, 음, 이제 결론을 내야죠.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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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맞다. <clears throat> 제일 지랄 같은 경우 하나를 체크해야 돼요. 제일 지랄 같은 경우 딱 하나가 있는데, 지금 만약에 우리가 봐봐요. W, X, 그리고 Y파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Y파가 지금 나오는 거를 체크하고 있잖아요. 근데, 근데, 아, 여기서, 여기서부터지. W, 이 X파가, 이 X파가 아직 안 끝났을 수가 있어요. X파가 더 나오고 있는 경우가 있다. 하나가 남았다. 이게 지랄 같은 경우인데, 왜 지랄 같냐면, 이 X파에서는 삼중 조합이 가능하거든? 삼중? 그 말이 뭔, 뭔 말이냐? 좀 확대해서 볼게요. 이게 가능하다는 거야. 음. 지금 여기서 다시 또 X파가 나오고 이 마지막 Z파동을 만들기에 내려갈 수 있다. 근데, 근데 이 Z파가 삼중조합에서는 보통 이렇게 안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Z파 안에서 Y, X 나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 또 삼각형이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그죠? 왜냐면 이 파동이 우리가 끝난지 알려면 확대해서 X파 여기 오엑스 라인을 다 그어. 오엑스 라인 그어. 그럼 이 파동이, 이 하나의 파동이 우리가 끝났다고, 여기가 Y파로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면 얘가 뭔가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를 한번 어, 깨줘야, 깨줘야 아, 이 파동이 끝났구나 라고 우리가 인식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죠? 컨펌을 할 수 있는데, 근데 여기까지 우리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릴 수 없잖아, 아직까지는. 그죠? 왜 멀리 남았으니까.
그래서 웬만하면 상승을 보지만 이렇게 한 파동이 더 빠지는 지랄 같은 경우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그리고 보통 어, 이 삼중조합에서 이 마지막 집합 그리고 이 무제한 삼각형이 나올 때는 나올 때는 지금 이건 좀 짧게 그렸는데 무제한 삼각형은 이렇게 다시 그리자. 이렇게 길게 나와요. 이렇게 길게. 시간을 되게 길게 나와. 길게 횡보를 길게 한단 말이에요. 어. 이렇게 많이 빼진 않는데 길게 나와서, 아이고, 이렇게 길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길게 계속 횡보하는 거야. 어, 이거 이건가? 아닌가? 되게 헷갈리게. 어, 되게 헷갈리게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다. 어. 그래서 요러한 시나리오 좀 스트레스 받을 수 있지만 예상을 해둬야 된다. 오케이? 그래서 어, 오늘 영상 좀 짧게 찍으려고 했는데 길어졌네. 빨리 요약합시다. 오늘 영상 요약을 할게요. 일 번. 음, 여기서 뭐 플랫이던 삼각형이던 어, 그리고 삼중 복합이 진행 중인 것이던 이 아니지. 어, 다시 다시 <laughs> 플랫이던 어, 뭐야 삼각형이던 만약에 이렇게 삼중복합, 방금 얘기했던 삼중복합이 진행 중인 경우만 제외를 하면 어, 제외를 하면 다음 파동은 상승을 본다. 어, 삼중복합일 경우에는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이렇게 횡보가 길어지겠죠. 횡보가 길어지고 당연히 이 저점은 깰 거다. 어, 삼중복합이라면. 어. 그니까 그니까 어쨌든 경우의 수를 따져봤을 때 지금은 롱이야. 지금은 롱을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할 거다 라는 걸 공유하는 거고, 어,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이걸 알고 있는데 얘가 지금 이런 식으로 아까 삼각형이어서 여기서 플랫이, 어, C 연장 플랫이 나와서 바로 이렇게 올라갈지, 그러니까 임펄스가 나오는 거지. 임펄스가 나올지, 그게 아니라 여기서 또 막 이렇게 움직일지 아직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어떤 어, 기준을 가지고 어떤 기준을 잡아서 어떤 매매 방식을 좀 써먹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만약에 원한다 라고 하면 제가 텔레그램 채널에 공유를 해둘게요. 뭐 댓글 달던 뭐 텔레그램 채널 들어오던 뭐 알아서 하시고, 그거는 어, 이게 만약에 삼중복합이 나오는 거더라도 짜증나겠지만 매매 방향을 잡는 데는 무리가 없다. 무리가 없다. 음. 이게 두 번째 결론이고, 음, 영상 마지막 요약은 이래도 저래도 우리는 수익을 낼 수 있다. 아까 전에 봤죠? 음, 아이큐 이런, 이런 걸로 어쨌든 우리는 수익을 내, 낼, 낼 수 있어. 어, 낼 수 있어. 어쨌든 수익을 낼 수 있고, 음, 적어도 잃지 않기 위한 매매를 이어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음, 오늘 할 말 끝. 아디오스.